그래.
총, 총 남은 금액.
총 남은 금액? 오케이.
기본으로 남은 거 말고 자기가 따로 갚아야 되는 거.
응. 알겠어. 잠깐만.
총 남은 게 사백삼십이야?
응.
이게 뭐랑 뭐 해서 사백삼십이야? 다이슨 육십만 원 남았을 거고, 오십만 원 남았을 거고.
응. 그 이십 얼마씩 나가는 거랑 쓴 거랑 그, 그 리볼빙 한 거 한꺼번에 청산하려니까 이렇게 된 거야 지금. 어쨌든.
그럼 나머지는 카드 리볼빙이야 다?
리볼빙이랑 어, 쓴 것들.
지금 자기 급여 해봐야 백오십씩이잖아.
응. 백오십, 백오십에 생활비를 다 쓰는 거 아니니까 다 해가지고 주문까지 해가지고 되지. 청산.
이렇게 해서 정산을 하겠다.
응.
솔직히 음, 반반인 것 같아요. 진짜 그렇게 할 수 있을지는. 네. 일단은 뭐 어쩌겠어요. 믿어보는 거죠. 사실 뭐 제가 좀 더 돈 주고 도와줄 수도 있지만 본인이 선택해서 벌어진 일이니까 본인이 감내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.
아, 당연히 백 퍼센트로 가능하죠. 여기서 출연료도 나올 거고. 좋게 생각하면. 응.